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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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공의 위치를 흩어놓고 저번 시간에 해봤더니 이제 반응들이 좋아서 괜찮았죠, 이게 움직임이.
네. 네.
그래서 오늘도 똑같이 모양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공 먼저 쳐보고.
네. 네.
자, 처음 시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봤을 땐 원쿠션?
원쿠션?
너무 크게 갈까요?
그렇죠. 자, 지금 원쿠션을 저쪽으로 가기에는 각이 없어요.
밀어치기?
없다는 얘기는 공을 앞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공을 지금 똑같이 쳐보면은 맞고 나면
각도가 너무 커지나요?
45도로 자연하게 돼 있어요. 이게 나무가 있으면 나무가지가 자란다고 생각해요.
네.
공이 이쪽으로 가죠?
네.
이쪽으로 가는 길에다가 저 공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죠. 뭔가 변화를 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2분의 1.
네. 자, 2분의 1 두께 치고
잠깐만요. 오른쪽.
오른쪽? 좋아요, 오른쪽. 자, 두께를 2분의 1 근처를 치고 네, 오른쪽을 치고 네.
네. 2분의 1. 당점은
오른쪽.
알겠습니다.
그리고 약하게 쳐요, 강하게 쳐요?
약하게요.
아, 약하면 또 공이 앞으로 나가요.
네.
약하면 앞으로 나가니까 강하게, 힘차게.
강하게.
아, 이게 몸이 좀 안 풀렸는지 공을 못 맞췄네요. 이거.
네.
넘어가서 맞아. 오!
맞췄어요.
이거! <laughs> 행운의 샷이긴 한데 그래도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네.
그래도 이렇게 맞았어요.
이렇게 치면은 맞고
맞고?
각도가 엄청 커야 되네요. 이렇게.
자, 각도가 크다 작다는 각도가 앞으로 가는 게 작은 거겠고요.
네.
맞으면 저쪽으로 가려면?
작아야 돼.
그렇죠. 각도가 작아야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그렇지. 얇게 오른쪽 회전.
아, 오?
아, 조금 두꺼웠어요.
아.
자, 설치 해보도록 하죠.
네.
보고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보내야 되죠? 맞고 나서?
네.
네, 직접.
네.
자, 천천히 칠까요? 세게 칠까요?
세게요.
아, 너무 중간을.
두께가 너무 두꺼웠어요.
이거를 쳐요.
그렇죠. 이걸 치고
왼쪽 방향으로 2분의 1.
방향으로 왼쪽 2분의 좋아요.
2분의 1에 두께는 위.
위. 그래서 위에를 쳤을 때 앞으로 가나 판단하면 되겠죠.
네.
네. 자, 자세를 먼저 잡아보세요. 자세 잡아보고,
이거요.
아, 반대쪽을 치고 있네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 공을 이쪽을 맞추면 이쪽으로 갈 것이고, 아, 이쪽을 맞춰야 돼요.
여기인가요? 네. 그쪽으로 했는데. 아닌가요?
지금 맞는 것 같아요. 오! 오! 지금 딱 맞았어요.
예! 자, 이어서 한번 가볼까요? 잊지 않고 이걸 해주고.
자, 지금 각도가 큰가요, 작은가요?
각도가요, 작아요.
네. 각도가 작아요. 가까운 걸 치는 게 좋아요.
아, 저 작은 거 얘기한 건.
아,
아, 네, 가깝고.
<laughs> 네.
그래서 각도가 크다는 얘기는 공이 맞춰서 이쪽으로 가는 각도가 큰 거고,
네.
아,
각도가 작은 게 작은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맞죠?
그렇죠. 두께는 2분의 9초 치고, 위에를 칠까요? 아래를 칠까요?
각도가 크니까 위에요.
아래요.
아, 아래를 쳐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두께가 지금 잘못 없어요. 두께가.
아, 이렇게.
큐가 이 부분을 보게.
네, 맞죠? 하나, 둘.
자, 드디어 기다리던
오, 말도 안 돼! 아, 어? <laughs> 어?
짜장면이 왔습니다.
언니 근데 잘했어요.
어!
너무 아까웠어. 근데 짜장면이 왔어요.
구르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저게 뭐죠, 저게?
잠깐 끊었다가 <laughs> 짜장면 우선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헉, 진짜요?
네.
몰랐어요.
대박이야. 진짜요?
깜짝 깜짝 놀랐어.
이랬는데 이제 저희 거 아니고 막 그런 거 아니죠?
저희 거 아니고.
그쵸? 그쵸?
맞죠?
그쵸?
저희 거죠.
맞나요? 저희 건가요?
자, 오늘 고생이 많으신데 어떻게 간단하게 식사라도.
네.
자, 여기
짜장면이 왔어요.
너무
짜장면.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잠깐. 이거를 이렇게 뿌리면 되지 않을까?
아, 아니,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언니.
이거 많이 드셔보신 솜씨인데 이렇게
너무 행복합니다. 아니, 만두까지 왔어요.
아, 진짜 짜장면이 올 줄
힘들고.
이렇게, 와, 진짜 너무 행복한데?
몰랐어요.
아, 당구가 힘들죠?
네.
힘들죠.
비벼지는
전혀 안 흔들려, 안 비벼졌어.
아, 안 비벼졌고.
잘 먹겠습니다. 와, 이렇게 정말 짜장면을 먹게 될 줄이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 이제 원장님 <laughs> 자, 이게 상담실인데 우리
아,
이렇게 와도 들어와서 먹어도 되나요?
당연히 이제 좀 특별히 <laughs> 제가 신경 써서
아유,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짜장면 되게 신기하게 나왔다.
응. 요즘 좋아.
처음 봐.
참?
음.
처음 사무실.
네,
드세요.
맞아요.
이 연장자.
먼저 드셔주셔야죠.
네, 먼저 먹겠습니다. 네.
오, 사운드가 먹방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장난 아닌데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음.
이게 시간이 늦었는데도 괜찮네요, 이게.
네.
진짜 맛있다.
음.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와, 짜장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아,
당구 배운 지 이제 회차가 꽤 가는데 특별히 힘든 일 없었어요?
네. 일단 진짜 당구는 연습하지 않으면 안 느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연습 시간이 좀 부족하긴 했죠.
네.
사실 저는 저번에 경기 저희 대회 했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저번 경기.
음, 맞아.
네.
그때 어땠죠? 힘들어. 어떻게 힘들어요?
이제 5개 맞추면 끝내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괜한 말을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쵸. 이게 당구 점수가 이게 자기 점수보다 많이 넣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겠고.
맞아요.
네. 우리 파죽지세 나온 거 본 적은 있어요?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많이 보고.
유튜브에도 올라가지고 바로바로 볼 수 있고.
수업 내용은 좀 어떤 것 같아요?
가끔 헷갈리는 거 다시 봐가지고, 아, 맞다, 이랬었지 했던 부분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짜장면이 없어져가고 있어요.
먹으면서 막 울어야 되는 거 아니죠, 이거?
<laughs> 저희 파죽지세 처음에 봤을 때 어떠셨어요?
처음에 나 이제 죽었구나.
네.
<laughs> 네.
왜요?
왜요, 왜요?
네. 처음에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원래 초보자들 알려주는 게 뭔가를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이해시켜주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죠.
네. 맞아요.
이거 무엇을 가르쳐줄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그래도 이제 좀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이게 잘 될 것 같아요.
많이 늘었죠, 그래도.
그렇죠.
처음에 비하면.
연습 시간에 비해서 엄청 늘은 거예요.
다행이다.
드디어 다 드시고.
잘 먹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치워볼까요?
치우고, 네, 또 당구를 또 배우러 또 가볼까요?
네. 빨리 또 당구를 배워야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갑시다.
이게 한쪽으로 모으고 제가
아.
자, 짜장면을 먹고 왔는데,
네.
네.
아, 배불러요?
너무 배부릅니다.
<laughs> 아니, 당구장 하면은 왜 짜장면이라고 하는지 진짜 이제 알 것 같아요.
당구장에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laughs> 나 깜짝 놀랐어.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당구가 이제 움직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머리도 같이 쓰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많아서
먹어야 되죠.
맞아.
아마 또 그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맛이 맛있었죠?
너무 맛있었어요.
맛이
맞아요.
깜짝
괜찮았어요.
진짜 놀랐어.
놀랐어요. 만두도 너무 맛있었어요.
네. 그래서 뭔가 텐션이 갑자기 좀 높아진 것 같지 않나요, 저희가?
힘이 납니다.
네.
자, 이제 힘을 내서 본격적으로
네.
네.
맞아요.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자, 솔지 해볼까요?
아, 저 문제 아니었어요? 아까 아닌가?
제 차례였던 것 같아요.
아, 맞아? 아.
솔지 씨 노란색이죠?
아, 맞아요.
아!
노란색.
아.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가 안 되겠죠? 될 수도 있을 것 같죠?
자, 우선 공이 딱 서면 내가 공을 쳐서 이쪽으로 보낼 것인지 이쪽으로 보낼 것인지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네. 네. 이쪽이요.
오, 저 이쪽도 좋고 저쪽도 좋은데 지금 혹시 흰 공이 이제 여기 있기 때문에
네.
맞아.
아, 저쪽으로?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돌려서 가는 방향을 맞추면 되겠어요. 자, 회전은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어우, 정확해. 이제 다 알아냈어요. 두께는 얇게 좋아요.
얇게요.
그래서 지금 브릿지가 계속 움직이는 게 문제고요. 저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두 개 변형을 잘 했나? 괜찮아요.
나!
쳐보도록
이거 제 공을 쳐버렸어요.
아, 그렇구나.
쳐도 괜찮아요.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빨간 공이 노란 공을 치는 건 괜찮고 내 공이 가서 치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요? 이거 안 맞았으면 그래도 잘 간 거죠?
아, 그렇겠다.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네.
이쪽이니까 각도가 크네요.
이제 각도가 크게.
그러면은
자, 지금은 이제 각도가 큰데
네.
지금 공이, 자, 수구가 지금 테이블에 붙어 있죠?
네.
그래서 이건 각도가 크게 만들기 힘들어요.
아.
그러면 이 공을 치는 것보다는 이 공을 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이 공을 쳐서, 자, 두께를 절반 근처로 맞추면 공이 앞으로 가겠죠?
네.
앞으로 가서 이쪽으로 나가는 공이에요. 그래서 두께를 절반보다 얇게.
네. 오른쪽.
네. 자, 지금 오른쪽을 하는 동안에 두께가 변했네요.
네.
그래서 지금 두께 좌우로 회전
네.
안 주고 공은 앞으로 그냥 그대로 보내야 되겠어요.
네. 이렇게요.
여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시고, 이 부분을 보시고,
네.
보고, 회전이 너무 많아요. 회전 가운데 가운데 주고, 얇게,
네. 살살.
보통 빠르게.
오!
3쿠션. 어이, 너무 잘했어요.
정말 많이 늘었어요.
정말 많이 늘었어요, 언니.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가서,
이번에는 가서, 이제 길을 잘 보네요.
근데 이거는 각도가 정말 크지 않나요?
그렇죠? 자, 지금 각도가 일반적인 각도가 조금 크기 때문에, 자, 회전은 오른쪽 주나요, 왼쪽 주나요?
네. 왼쪽이요.
왼쪽. 좋아요. 왼쪽을 주고,
네.
힘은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요.
강하게.
당점은, 아, 아니다. 시간은 6시, 아, 8시? 9시?
좋아요. 9시.
오.
근접했어요.
오!
어우, 지금 안 맞았으면
너무 아까워.
진짜 많이 늘었어요, 저.
잘했어요.
언니 진짜 잘한다.
너도 이렇게 될 거야, 이번에.
자, 솔지 시도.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거기. 방법은 똑같겠죠? 그래서 아까랑 달라진 점이 아까는 각도가 좀 컸고 지금 각도가 약간 줄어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브릿지가 이렇게 뜨니까 이게 뜨지 않게 감싸지고 대신 손가락을 높여서 이 부분을 이렇게 쳐주면 되겠어요.
아, 각도가 너무 커졌네요.
네.
그래서 지금 각도가 커진 이유는 힘이 너무 과도하게 줬어요.
네.
네.
힘이 너무 과도하게 주면 각이 많이 커지는구나.
네.
좀 부드럽게 쳐.
여기서부터 여기 치는 거.
오, 좋아요.
네. 여기를 2분의 1 왼쪽.
왼쪽.
아까처럼 낮게 치나요?
아, 낮게 치면 각도가 많이 커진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두 분 다 방금 두 번 다 낮게 쳤고 지금 약간 위쪽을 쳐보도록 하세요.
높게. 2분의 1.
그렇죠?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이번에는 두께가 약간 얇게 맞았죠?
네.
두께 얇게 맞았고
그가 얇았나요?
그래도 이제는 다 근접하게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접하게 가고 있어요. 자, 지금은 완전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지금 여기를 치면 공을 끌 수가 없기 때문에 방법이 얇게 쳐서 회전을 적게 줘서 세게 쳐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네. 네? <laughs> 그렇게 어렵다고요?
3 쿠션인가요?
네, 3쿠션으로.
너무 어렵다.
해보긴 할게요.
그래서 지금 실패 요인이 회전을 많이 주면 각도가 많이 꺾이고 회전을 적게 주면 적게 꺾였으니까 좀 적게 주는 게 좋았고요.
네.
저는 요렇게 가서 맞고 이렇게 이렇게 투 쿠션?
그렇죠. 자, 투 쿠션으로 가는 방법은 이 각이 없다고 보면 돼요. 이 각이 맞고 나서 튕겨 나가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기 힘들고, 그렇다면은 이쪽을 쳐서 안 되면 이쪽을 쳐서, 그렇죠?
네. 아.
빨간 공 왼쪽을 쳐서 치는 걸 이제 비껴치기를 하는데, 쿠션하고 공하고 동시에 맞아야 좋아요.
네.
동시에 맞아서 공이 먼저 맞게. 딴 데 보고 있죠? 그렇죠? 다시 일어나서, 자, 빨간 공의 오른쪽 이 부분을 맞춰서, 자, 가는 방향 회전을 주고 올려보도록 하죠.
여기? 네. 네. 중간으로 칠까요?
네, 중간. 오, 근접하게 갔어요. 자, 지금은 이제 쿠션을 먼저 맞아서 문제가 생겼고요.
우와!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노란 공으로 저 공을 칠 수는 없죠, 지금.
어려워. 네.
불안하고 멀지만 이 공을 쳐서 얇게 쳐야 되겠죠.
계속 어려워지네.
얇게 쳐서 보내도록 하죠.
너무 먼데 맞출 수.
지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바로 엎드리는 게 아니라 거리가 제가 엎드려 볼게요.
네.
거리가 멀 때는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이고 뒤로 한 발짝 가서 빨간 공의 끄트머리하고 노란 공의 끄트머리하고 확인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천천히 엎드리면 좋겠어요. 확인을 하고 들어오세요. 이제 확인하고 들어와서 자세를 잡고
가자.
몸이 똑바로 나갈 수 있게 자신감 있게.
오!
지금 많이 비틀어졌죠?
네.
대박.
그래서 이게 멀기 때문에 지금 난이도가 높았어요.
Oh my god. 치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치우고 갈까요?
이거 너무
너무해. 왜 저는 너무 어려웠죠?
<laughs> 살짝 편하네.
비현실적이에요. 아직 그 단계는 아니어서. 이번에는 여기 맞고 이렇게 가는 건 안 되고 여기를 쳐, 안 돼.
그래서 지금 여기서 <clears throat> 천천히 치면 공이 이쪽으로 가고요.
이렇게? 네. 네.
강하게 치면 공이 많이 꺾일 거예요. 강하게 한번 쳐보도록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두께는 2분의 1 근처로 치고요. 자, 회전은 오른쪽, 왼쪽?
왼쪽이요.
왼쪽? 좋아.
초크를 칠합시다.
실패 요인은 <laughs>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초크를 치셔야 됩니다. 이것도 불법이지만 다시 갖다 놓도록 하죠. <laughs> 다시 갖다 놓고. 두께가 너무 두꺼웠네요.
네.
두께가 두꺼웠고.
그래도 많이 늘었잖아요.
예.
네, 힘은 좋았어요.
일자입니다.
자, 일자로 돼 있을 땐 어떻게 쳐야 되죠?
세게!
지금 일자로 돼 있으니까 이번에는 쿠션을 쳐서 원 쿠션으로 가야 되겠죠?
<laughs> 비껴치기?
자, 회전 오른쪽 줄까요? 왼쪽 줄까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주면
왼쪽!
왼쪽이에요?
오른쪽 주면 맞고 그대로 튀어나올 거예요.
쿠션 맞아야 돼.
아, 네.
가는 방향을 줘야 돼요. 맞고 나서 도는 방향이 왼쪽이니까 왼쪽 회전을 주고,
아, 네.
너무 두껍지 않나요, 지금?
자, 절반 근처를 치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가는데? 자, 더 꺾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빗나가지 않을까요?
살살?
보통 빠르게.
보통 빠르게.
빗나갈 것 같았어.
Oh my god.
한 번만 다시 할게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두께 설정을 잘못했고요. 엎드리기 전에 자, 절반 거치 확인하고
여기.
오케이. 왼쪽.
여기요.
왼쪽 회전을 주고. 오, 지금 딱 좋아요. 천천히 부드럽게.
가자! 어! 아!
오!
너무 무서워! 이거 오늘 하이라이트 아닙니까?
<laughs>
너무 잘했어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저 너무 오랜만에 쳐봐요.
이 기세를 몰아서
기세를 몰아서.
네.
이번 거도 또
자, 이번엔 차기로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원쿠션인가요?
바로.
바로?
둘이 함께 보는 저 별들 어느 누구보다 행복해. 너와 함께 있는 지금 둘이 함께 보는 저 별들 어느 누구보다 행복해. Touch my body.